Hi, 안녕하세요. 미니밴 전문기업 아트원입니다. 자, 본 차량 출고 영상 담는 것이 아니고 긴급 속보 영상 또 한번 올립니다. 바로 전화 주셔야 될 사안이고요. 아트원 하면은 이 세라믹 실버 엣지 타입이 상당히 유명하다 보니까 아트원에서 선주문 차량 세라믹 실버를 많이 넣어놨어요. 그랬더니 요번에 가솔린 차량 5대 선주문 잔여 차량이 있어서 소식 알립니다. 자, 세대는 9인승, 특히 사업자 있으신 분들은 연말까지 세금계산서 끊어야 된다 하면은 바로 세라믹 실버 그래비티 이렇게 하이리무진 해도 되고, 또 GL 라인, 즉 하이리무진이 아닌 차량도 해도 됩니다. 나는 7인승이 필요하다. 지금 7인승 그래비티 세라믹 실버 가솔린 차량 계약 놓고 기다리시는 분들은 또 바로 전화 주세요. 이번에 새롭게 바뀐 2025년형 7인승도 두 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GL7 하이리무진이 아닌 낮은 7인승으로도 제작이 가능하죠. 현재 9인승은 로우 카니발 기준 5,509만원, 상품성 개선된 차량이죠. 그리고 7인승은 5,627만원, 모두 부가세 포함된 금액입니다. 바로 전화 주시면 올해 안에 세라믹 실버 낮은 로우 카니발 또는 이렇게 하이리무진 엣지 타입으로 받을 수 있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전화 주세요. 오산 지점, 대전 본점 모두 열려 있습니다.